한국 드라마 생각나.
어, 그치.
맞아요. 그냥 궁금했어요. 이거 뭐, 뭐지? 아, 너무 좋다 이게. 안녕하세요. 저는 말레이시아에서 온 스물세 살 아만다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대한민국 사람 황유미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이란에서 온 타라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우후, 반갑습니다.
<laughs>
길거리에서 다양한 풍경들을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네.
말레이시아도 이런 길거리도 워낙 많아가지고 그래서 딱 와서 아, 근데 뭔가 이런 간판들이 조금 약간 옛날 느낌?
요새는 근데 저런 옛날 간판이 있는 거리들도 있는데 요새는 저런 것들 이렇게 싹 다 철거하고 좀 예쁜 간판으로 바꾸려는 약간 시도들을 하고
그죠.
맞아요. 네.
있어가지고 약간 아쉬우면서 뭔가 어 그쵸, 뭔가 익숙하면서 아쉽고 또 바뀌니까 보기엔 또 좋고 어떠세요?
맞아요.
사실 저도 마찬가지 우리나라 뭐 이제 어떤 도시에 이런 길거리 같은 거 많기 때문에 저는 처음 봤을 때 너무 따뜻했어요, 사실.
음, 음. 아,
아.
와, 우리나라 아, 똑같다.
따뜻한 느낌.
뭐 약간 우리나라
<laughs>
오.
같다. 약간 그래서 네, 너무 좋았어요.
음, 아,
와, 너- 그래서 이제 사진
오.
음.
찍으면서 부모님이랑 친구들 아, 여기 이란이다. 뭐 약간 이런, 이런 식으로.
<laughs> 아, 그 정도로.
네, 그래서 완전 비슷했어요.
음.
그래서 제가 좋았어요.
아.
오.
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저게 밈으로 약간 좀 다른 나라의 뭔가 뭐 오스트레일리아의 뭐 여기 스위스 산맥이나 거기다가 저 간판들만 걸어놓으면 무조건 <laughs> 한국이
예뻐요, 예뻐.
한국이
된다.
<laughs> 무조건 한국, 한국
맞아요.
어, 무조건 한국 거 약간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저런 간판들이 좀 유명한 것 같아요.
거. <laughs> 트레이드마크죠.
어, 트레이드마크.
맞아요. 이거는 뭐 이제 공포 <laughs> 같은 드라마나 그런 거 맨날
맞아요.
그치.
이렇게 나오니까.
맞아.
저 최근에 많이 갔어요.
아, 골목길.
골목. 왜냐면 과제, 촬영 과제인데 약간 조금 약간 무서운 느낌, 호러 영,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그래서 이런 골목들밖에 없었어요, 장소는.
아,
음. 그 혹시 두 분은 한국 처음 오셨을 때 골목 같은 어두운 길들이 가면은 당당하게 걸어갔는지
음.
음.
걱정을 하면서 들어갔는지.
우리나라도 마음 편하게 안 갔어요. 빨리빨리 그냥 나가고 싶어서 원래 이런 거를. 그래서 마음 편하게 안 갔지만 아무래도 아, 괜찮을 것 같아. 약간 괜찮을 것 같은 느낌도 나오고.
아,
저는 웬만하면 다른 길이 있으면 무조건 그 딴 길로 가요.
음,
한국에 처음 왔을 때 음, 이런 골목길을 잘 안 가요.
안 갔어요?
말레이시아에서는 이런 골목길은 그런 약간 스트리트 라이트 없으니까 그냥 요즘은 네, 그냥 잘 가요.
음. 아,
저는.
<laughs> 안전하니까, 그치.
<laughs> 안전하니까, 안전한 거 아니까 이제.
그럼 씨씨티비 골목마다 요새 다 있고, 저 가로등 다 있고,
맞아요.
맞아요.
이래서.
사실은 제가 처음 봤을 때 이거 본 적이 없을 것 같아요. 못 봤나?
네.
모르겠는데 아무래도 이거 이, 삼, 사 년 전에
음.
음.
봤는데 와, 이거 너무 똑똑하다.
어. <laughs> 어.
이렇게 와, 더워. 뭐 이제 비, 뭐, 진짜 똑똑한 사람
저 처음,
음.
같아요.
네.
근데 너무 좋았어요.
저 처음 왔을 때 겨울이었어요. 그래서
음.
음.
추운 날에 이거 그냥 아예
네, 묶어놓지.
아, 네.
그냥, 어, 그냥 묶고, 저는 그냥 궁금했어요. 이거 뭐, 뭐지? 그냥 딱 여름에 되자마자 아, 너무 좋다 이게.
이게 차 마실까?
그러니까.
아, 이거 너무 좋아요.
저거
그쵸.
너무 좋아요.
정류장은 저 이글루도 이글루인데 요새 그 따뜻한 의자가 나오는
맞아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그 의자가 따뜻하게 온열돼 있어가지고 거기가 이제 근데 그게 항상 귀여운 게 또 고양이들이 이제 와- 올라가서 앉아 있거나 약간 그-
그거 너무 좋. 아, 네. 음.
버스 정류장 그것도 나오잖아요.
어.
여름에 뭐 에어컨 같은 거.
어, 맞아. 에어컨.
아,
와.
그리고 충전기 할 수 있는 이글루도 있는 것 같아.
진짜 좋아요. 맞아요,
맞아요, 맞아요.
어,
맞아요.
유에스비.
어, 유에스비 하고.
아, 이런 거 다 되게 신기해요. 말레이시아는 그냥 더운 날씨만 있으니까 딱 여기 와서 와, 너무 좋다.
아,
<laughs>
저런 거 본 적 있으세요? 길거리 노점상.
네, 이런 거 많, 많죠.
네, 저는 아파트에 하는 거 신기했어요.
음.
아파트 안에도 이런 거를 하잖아요.
음. 아, 맞아, 맞아요.
가끔씩. 그러니까 저는 와, 이거 뭐지?
아,
이거 뭐 하는 거지? 이게 진짜
오,
<laughs> 그치,
신기했어요. 여기
아,
신기하지.
동네나 아니 아파트 사람들 할 수 있는 거, 과일이나
맞아.
아,
뭐 이것저것 하는 거, 네, 재밌어요.
음, 음.
어,
<laughs>
<laughs>
음.
재밌지, 맞아.
우리도 이런 문화 있으니까 저는 완전 익숙하고 좋아요.
음, 음.
그래서 한국에 와서 고구마 무조건 먹어야지.
아, 아, 진짜요?
네, 맞아요.
아,
똑같이. 고구마.
아, 이란에도 있구나.
네.
우리나라는 다 여름이에요.
아,
네, 다 여름이라서 이런 추운 날에 먹는 그런 약간 스낵 음식은 많이 없어요.
음, 음. 그치. 아마도님 최애 음식.
네.
<laughs> 거- 겨울철 최애 음식, 한국 음식.
겨울철 최애 음식, 음, 일단 고구마,
고구마, 오케이.
고구마, 군고구마.
군고구마.
맞아요.
김치 올려 먹나요?
고구마.
아니요, 저 그냥 이렇게 이렇게 먹어요.
아, 그냥 먹어요? 아, 김치 올려 먹는데 너무 맛있는데.
아, 진짜요? 음.
고구마에 김치거든요.
<laughs>
맞아요.
붕어빵 먹어본 적 있어요?
어, 저 되게 좋아해요.
그러니까 붕어빵도 요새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.
그죠, 엄청 많은데 집 앞에 그런 원래 있었는데 없어지고 나서 많이 안 먹었어요.
음, 그 이란에도 저 군고구마 되게 써요?
군고구마 없는데 감자가 있어요.
음. 아,
근데 감자를 이렇게 길거리 하는 거는
아,
음, 음, 음.
모르겠어요. 근데 다른 거 우리는 있는데 과일 같은 거 어떤 과일인지 저 이름이 모르겠어요.
아,
과일 그 약간 빨간색 과일, 뭐 아니 채소인가?
어,
과일 아닌가?
음.
아, 이거 보면 다 한국 드라마
포장마차.
어, 그치.
생각나요. 그래서
맞아요.
아,
외국인들 한국에 와서 아, 여기 언제 가지? <laughs> 이렇게 물어볼 때.
아, 포장마차고 약간 한국에서.
맞아요. 어, 이거 뭐지? 우리 가자. <laughs>
우리 부모님들 오셨을 때 우리 아빠는 여기 언제 갈 거야?
아,
근데 우리 뭐지 동네 없었잖아요.
아,
다 아파트 같은 거.
아, 그치.
그래서 아빠 이거는 다 있는 거 아니야?
오,
그럼 왜 한국 드라마 이렇게 많이 나오지?
이제 그 저런 감성이 딱 있죠. 그 바람을 겨우 피할 만한 저 비닐 같은
음.
맞아요, 맞아요.
거 <laughs> 덮어놓고 저 툭 치면 쓰러질 것 같은
맞아요. 맞아요.
아,
테이블에 조금만 누가 이렇게 앉으면 찌그러질 것 같은 이 플라스틱 의자에 앉아가지고 혼자 이제 소주에다가 탁
어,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맞죠.
따라갖고 우동에 슥 이렇게 먹으면은 겨울은 그냥 끝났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.
아, 우동. 음.
맞아요.
진짜 겨울에 필수 장소예요.
음. 그치. 소주 먹어요?
포장마차. 저 소주 먹어요.
음.
잘 먹어요?
아니요, 한, 한, 한 병 정도?
아, 한 병. 어, 그래도 그러니까
소맥, 소맥 기준으로 소주 한 병.
한 병 그래도 좋아요.
소맥.
저 소맥이요.
그치. 어.
저도 소맥, 소맥파.
<laughs> 같이 한번.
그럼 최애 음식 있어요, 혹시? 저는 우동을 제일 좋아하는데. 아, 우동?
저도 우동. 저도 우동이요.
뜨끈한
음.
어, 맞아요, 맞아요.
국물에다가 이제 떡볶이.
저는 떡볶이. 매운 떡볶이.
어, 매운 거 좋아해요?
아,
네, 엄청 매운 떡볶이.
어, 세상에.
아, 진짜요?
나 매운 거 못 먹.
아, 매운 거 잘 드세요?
제가 매운 음식 너무 좋아해요. 막 떡볶이 먹고 이쪽에 우동 먹으면
어, 그 우동 먹고.
오, 맞아요.
원래 근데 그게 합이 진짜 좋잖아요. 떡볶이랑 우동.
맞아요, 맞아요. 같이.
음, 배고프다.
아, 생각만 해도 따끈따끈하다 몸이. 한국에 와서 이렇게 처음 보게 될 것들이나 아니면 새로운 문화 같은 것도 한번 봤는데 우리 계속 먹는 얘기하니까 <laughs> 끝나지를 않아가지고 이게 <laughs> 역시 어느 나라든 항상 먹는 게 제일
음. 그렇죠.
맞죠,
음식이죠.
중요하다.
맞아요, 맞아요.
어. 어떠셨어요? 그래서 한국 이런 거 봤는데?
신기한 거 있고 좋은 것도 많았는데 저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하는지 뭐 이제 나한테 안 맞아 그런 생각이 별로 지금까지 사실은 없었어요.
음. 음. 그 어떻게 보셨어요?
저는 처음 왔을 때 되게 신기했어요. 특히 겨울철에 있는 거, 약간 뭐 따뜻한 시트 그런 거나.
음. 그치. 음.
네, 그거는 진짜 되게 편하게 사용했어요.
음.
저 너무 좋, 너무 좋았고 여름에도 그거 그거 그 뭐라고 부르지?
어.
약간 umbrella, 아 다리개 그,
가리개? 파라솔.
아,
아 파라솔 파라솔
어, 파라솔.
파라솔, 파라솔.
파라솔 같은 거 그거는 진짜 너무 좋아요.
최고지.
제가 최고예요.
제가 항상 생각하는 거 한국에 관리 잘하는 거예요.
음. 음, 관리.
<gasps> 맞아요.
뭘 해도 관리는 잘해요.
그치.
뭐 이제 뭐 길거리에 가면 아까 말씀하신 파라솔인가 뭐 이제 추운 날씨, 더운 날씨 이런 것도 있고 음식도 얘기하면 한국 사람들 역시 잘 먹었네.
음. 음. 맞아. <laughs> 잘 먹었지.
음식에 대해서 진짜 관심이 많고 저도 원래 음식에 대해서 네, 네, 관심이 많아서 네, 네.
그럼. 어. 그치. 진심이지, 항상.
그래서 제 생각에는 좋을 것 같아요.
음, 다 편해요.
편리하고
맞아요.
음.
진짜 편해요.
좋네요. 진짜 좋네요.
저는 항상 늘 좀 봐왔던 거라서 그런지 새롭거나 이- 이렇게 좀 특별하다? 이런 그런 거는 못 느꼈었는데 아, 이렇게 또 같이
아, 그죠.
음,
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, 이런 혜택을 내가 누리고 있었구나 한 번 더 또 이제
음.
오.
생각을 할 수 있게 되고 어, 한국 사람인 거에 대해 또 이렇게 자부심도 좀 올라가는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좋네요. <laughs> 네, 오늘은 저희가 한국 길거리 풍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나눠보았는데요.
영상이 재밌었다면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.
예!
<laughs> 네.
해주세요.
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